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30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5월 초하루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덕해는 연변에서 사판 17년 동안 연변이 조국 통일과 민족 단결을 수호하는 양호한 국면을 열었고 연변의 경제 번영, 문화 발달, 변방 공고를 위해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얼마 전 기자는 주덕해의 자녀와 연계를 취했는데요. 주덕해의 딸 오영채는 가족을 대표해 아버지와 함께했던 잊지 못할 추억을 되새기면서 연변에 대한 주덕해의 영원한 감정을 구현했습니다.
1949년에 태어난 오영채는 공화국과 동갑이고 자치주와 함께 성장했습니다. 그는 유년 시기 아버지와 함께했던 시간은 아주 소중했다고 말합니다.
因为小时候我们在家上学，都是他在开会，他在出差，基本上见不到多少时间。我就想起来我们小时候，好像小学二三年级吧，带个饭到猫儿山种树去。那是延边州委定的，就是绿化周围山的一个计划。所以现在猫儿山挺漂亮。我爸爸妈妈从来不叫我们搞特殊化呀。
나이가 들면서 오영채는 점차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는 늘 대중과 함께했고 실효를 추구했으며 만약 노동자 농민들이 그를 찾아도 그 어느 때든지를 막론하고 모두 친절하게 접대했다고 말합니다. 주덕해는 산간벽지를 찾아 정황을 요해할 때도 있었는데 당시 소수레를 타고 갔으며 소수레가 들어가지 못하는 곳이면 걸어서 갔습니다. 주덕해는 늘 기층에 내려가 조사를 진행했을 뿐만 아니라 아침과 저녁 시간을 이용해 부근의 공장과 농촌을 방문했습니다. 모든 일은 대중의 이익으로부터 출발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인민을 위해 일한 데서 그는 전주 인민의 옹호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중은 친절하게 그를 주 아바이라고 부르면서 그를 충실한 인민의 근무원이라고 칭송했습니다.
就是我爸爸从来不给亲戚朋友办事，什么大爷的孩子考不上大学啦，就让他劳动去。
1959년 주덕해는 로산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돌아온 후 그는 직접 전주 제1기 당대회를 주재 소집했습니다. 그는 당중앙의 회의 정신을 견결히 관철하고 기치 선명하게 전주 광범한 당원 간부와 대중을 인솔해 반우경 사상과 반우경 기회주의 투쟁을 펼쳤습니다. 문화대혁명 기간 주덕해는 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1969년 그는 호북 농장에 파견돼 일하게 됐는데 온 가족이 오히려 그때에서야 비로소 짧은 시간에나마 모일 수 있었습니다.
我们家我进去的时候也是真是稀奇啊，那个吃饭的桌子，桌子面儿是平的，但是底下那个腿儿的三条腿儿都是在山上捡了一些掉下来的树枝，就是三脚架的捡回来，就做个桌子腿儿。那个凳子呢也都是这样，都是父亲做的。
1972년 7월 3일 주덕해는 폐암으로 61세를 일기로 무한에서 서거했습니다.
但是我爸爸这个心呢，真是放不下延边。他治疗完了，秋天的时候，他看到那个湖北的那个梨呀，是苹果啊上市了，我爸爸就说：“哎呀，延边的苹果梨比这个好吃，卖米的地方在延边那个龙井周围的大米比这儿好吃。”他就是一刻也忘不了。然后有一天跟我说，最好是你们回吉林省，回延边工作，那里有很多你们能干的事儿。
연변에서 생활한 10여 년간 오영채 네 형제는 이곳의 모든 것에 대해 친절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번 청명과 추석이면 연길에 돌아와 아버지를 위해 성묘하고는 밤마다 며칠간 더 머물다 간다고 합니다.
其实延边我们很向往，延边建设的也挺好的，因为我们也没在那里搞建设，挺愧对的，就希望延边的老百姓过得越来越幸福。其实我父亲的愿望也是这个。
우리 주 의약업종에서는 계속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잘 틀어주는 한편 생산 요소 보장을 부단히 강화하고 생산량을 합리하게 제고시켜 전염병이 갖다준 불리한 영향을 효과적으로 벌충하면서 규모가 점차 확대되는 양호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우리 주 의약산업 총생산액은 루게로 동기 대비 67.8% 장성하고 공업 증가치는 55% 이상 증가해 전주 주요 업종에서 장성이 가장 빠른 업종 중 하나로 됐습니다. 의약업종의 지속 안정 발전을 추진하고자 주 공업 및 정보화 부문에서는 대상 전과정 진척에 주목해 대상들이 생산에 일찍 투입되도록 주동했습니다. 한편 기업들을 도와 요소 보장과 여러 가지 봉사를 제공했습니다. 길림 오동에서는 생산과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을 함께 잘 틀어주면서 방역 관련 중약 생산을 확대해 중약 방역 처방제 생산 능력을 일간 55만 부로 제고시켰고 구복액 일간 생산량을 195만 대에서 245만 대로 높였습니다. 개하병 약업, 오동력원, 삼구 금복강 등 기업들은 연속 생산을 통해 생산량을 전력으로 제고시켰고 생산액이 각기 28%, 16%, 11% 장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의약 대품종 판매를 다그쳤습니다. 오동 연길약업 신약인 아데노신 부탄 디설폰 산염이 생산에 투입됐고 화강약업의 소청과립, 연변대학 초선약업의 5종 비타민 라이신 과립, 동북아 제약의 소전 통락 캡슐 등 판매량이 높은 품종은 각기 2배 이상 60%, 26% 성장했습니다.
다년래 주 과학기술협회에서는 광범한 과학기술 사업자들을 단결 인솔해 초심을 잊지 않고 사명을 명기하며 과학기술 혁신과 경제건설의 주전장에 적극 진군하면서 전주 경제사회 고품질 발전을 추동하는 데 과학기술협회의 힘을 보탰습니다. 연길시 신흥가도 민창사회구역의 과학보급실에서 주민들이 한창 돌발사건 대처 관련 과학보급 애니메이션을 관람하고 있습니다. 활동실에서는 노인들이 한창 조립수공 작업을 하면서 손과 두뇌 배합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및 연길시 과학기술협회에서 민창사회구역에 공동 건설한 당건설 과학기술 보급기지입니다. 주과학기술협회에서는 과학보급 시범기지 건설을 힘껏 추진하고 시범기지에서 선진기술, 선진성과와 새 제품을 보급하는 것을 통해 농촌 대중의 과학기술 치부를 이끌었습니다. 화룡시 팔가자진에는 대중에게 정기적으로 무료 개방하는 상황버섯 과학보급 시범기지가 있는데 이곳에서 농민 기업과 정부가 령거리, 령시차, 령문턱, 령비용으로 기술 양성과 실천 지도를 진행할 수 있어 농업기술 보급의 최후 1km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초선야급, 령종분복 등 과학보급 시범기지에서는 과학기술로 향촌진흥에 조력하는 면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일으켰습니다. 전민과학보급 활동을 추동하고자 주과학기술협회에서는 사회구역, 향진, 교정, 소년궁 등 인원이 밀집된 구역에 과학보급 스크린 186개를 설치했습니다. 주과학기술협회에서는 교정과학보급극 공연, 4D 공간, 창의작품 비교, 3D 프린터 설계 창작 등 계열 활동을 조직해 청소년들이 과학을 사랑하고 과학을 학습하며 과학 연구에 뛰어들 수 있도록 짙은 흥취를 힘써 양성해 전민과학보급 활동이 우리 주 여러 범위에서 활발히 전개되도록 했습니다.
近年来，延边州科协以提高公众科学文化素质为目的，以健全科普组织网络为基础，以社区群众为主要对象，积极探索和实施面向街道社区居民科普活动的新思路和新举措，开展了多层次、多渠道、形式多样、内容丰富的科普培训活动和科普宣传活动，大力推进科学普及群众化、社会化、经常化。
일전 우리 주 민정부문에서는 연변대학이 후원금 20만 원을 전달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에 일조했습니다. 주 민정국에서는 연변대학에 후원금을 전달하면서 힘을 합쳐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자고 격려했고, 연변대학에서는 물자를 합리하고도 효과적으로 사용해 교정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잘해 사생들의 신체 건강과 생명 안전을 확보하려는다고 표했습니다.
이외 주 및 연길시 자선총회에서는 외지에서 연길로 돌아온 최저생활보장금 수령 가정의 대학생 26명에게 2,000원씩 도합 5만 2천 원을 전달했습니다. 올해 주 자선총회에서는 손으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불우가정의 학생들에게 후원금 26만 7천여 원을 전달했으며 전주 8개 현시 사회구역 사업일꾼과 자원봉사자들에게 위문금 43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전염병 상황이 발생한 이래 연길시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국에서는 여러 가지 조치를 병행하고 주동적으로 기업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데 공을 들여 실제 자금으로 기업들의 업무 복귀 생산 재개에 조력했습니다. 부담 경감 정책을 전면 잘 시달하고자 연길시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국에서는 연길시 사회보험 사업관리국과 손잡고 단계적으로 실업보험, 산재보험 요금률 인하 정책을 1년 동안 계속 실시하는 토대에서 5가지 유형의 특수곤란업종 기업들에 대해 단계적 사회보험금 납부 유예를 실시해 기업들의 자금 압력을 완화해줬습니다. 한편 일터 안정 반환자금 정책 수익 범위를 확대해 기관사업 단위를 제외한 모든 조건에 부합되는 보험 참가 단위들에서 전부 향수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소영세 기업들을 중점적으로 지지하면서 반환 비례를 지난해 실제 납부한 실업보험료의 60%에서 90%로 제고시켰습니다. 주동적으로 기업들을 찾아 정책을 선전하고 봉사했으며 기업들을 도와 어려움을 해결하는 정책을 전부 알 수 있도록 촉진했습니다. 일전 연길백화청사 주식유한회사와 연변 동북아 여객운수집단유한회사에서는 이미 순조롭게 일터 안정 보조금을 받았고 자금 시달이 빠르고 고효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首先是在阶段性降低失业保险和工伤保险的这个费率方面，其次呢，在稳岗补贴方面，减少了申报的这一环节，第一时间发放了稳岗补贴。可以说现在呢，我们零售行业，销售业绩呢直线下滑，客流量也很少，第一时间送来了温暖，我真的非常感谢。
我们现在目前的收入啊，已经微乎其微，但是我们要面临职工的工资啊、五险一金呐，还有一些固定的营运成本支出。现在企业实在是太难了。但是在这个时候呢，我们收到了稳岗补贴，是69700，还有一些政府推出的一些医疗保险呐、养老保险的缓缴政策，对我们企业可以说是雪中送炭吧。
정책 시달 효율을 제고하고자 연길시에서는 신청 면제 즉시 향수, 보조금 직접 전달을 실시해 기업들에서 제때에 신속하게 정책 리익 배당금을 향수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截至目前，我市已为2280户企业发放稳岗返还资金1495.72万元，惠及职工37254人。今后，我局将继续以更优质的服务和更有力的举措，助力各类企业，为我市的经济发展做出更大的贡献。
주 기상국에 따르면 이번 주 우리 주 총체적 날씨는 기온이 뚜렷이 낮고 강수가 비교적 많겠습니다. 전주 평균 기온은 섭씨 13.5도 안팎으로 평년 동기보다 2.6도 정도 낮겠습니다. 5월 30일 기온이 급격히 낮아지다가 5월 31일부터 6월 2일 사이 기온이 다소 오르겠으며 낮 최고 기온이 섭씨 19도에서 섭씨 23도 사이겠습니다. 6월 3일부터 기온이 점차 낮아지겠고 6월 4일부터 5일 사이 최고 기온이 섭씨 13도에서 섭씨 17도 사이겠습니다. 전주 평균 강수량은 25mm에서 35mm 사이로 평년 동기보다 10mm 정도 많겠습니다. 이번 주 4차례 주요 강수 과정이 있겠습니다. 5월 31일과 6월 1일 낮에는 소나기 혹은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있겠습니다. 6월 4일부터 5일 사이에는 적은 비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이 뚜렷이 낮으므로 각 지역에서는 저온 과조가 농작물에 대한 불리한 영향에 주의를 돌려 간헐적 시간을 이용해 각지의 구체적인 실정에 맞게 포전 관리를 강화해 한전 농작물 생장을 촉진하는 한편 벼모내기 진척을 다그쳐야겠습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